동네를 가장 잘 아는 건 당연지사 그 동네에 사는 주민들이겠죠. 수없이 동네를 오갔을 사람들. 불광동에서 아주 특별한 주민 두 분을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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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아탐나?
네, 아탐나 맞아요.
네, 바로 아 탐나.
아탐나.
아, 탐나? 도대체 뭐가 탐난다는 것일까요?
아탐나가 무슨 뜻이에요?
아줌마들의 동네 탐방 나들이.
아줌마들의 동네 탐방 나들이. 준말이에요.
일 년 동안 불광동을 탐방하며 불광동 이야기를 펴낸 마을 기록단. 그게 바로 아탐나입니다.
이렇게 만든 책이거든요.
동네 구석구석을 누비며 찾아낸 불광동의 숨겨진 명소를 안내해 주신다는데요.
이쪽에 뭐가 있어요?
이쪽에 숨겨진 비밀의 공간이 있답니다.
아, 그래요?
네.
동네 사람들도 잘 모르는 이곳! 언뜻 막다른 길처럼 보이는 좁다란 골목을 따라가 보는데요.
짠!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가 바로 한평공원이에요.
이곳은 바로 한평 공원! 이름처럼 아담한 규모의 공원이 언덕 어귀에 자리하고 있는데요. 아는 사람만 아는 조용한 공원. 이곳은 동네 곳곳으로 이어지는 지름길이기도 합니다. 아이들의 손길이 느껴지는 귀여운 팻말, 버려진 공간을 활용해 이렇게 한평공원을 만들었다는데요.
안녕하세요. 잠깐 말씀 좀 여쭤볼까요?
네. 옛날 예전에 쓰레기도 있고 좀 관리가 안 됐었죠. 그런데 이제 구청에서 관리를 잘 그래서 한 거기 때문에 이 정도는 됐다고 그래요. 이게.
아, 좀 깨끗해졌어.
깨끗해져.
어, 사람들도 와서 쉬는 사람도 있고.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곳은 불법으로 경작하는 사람들과 쓰레기 때문에 골머리를 앓았습니다. 그랬던 곳이 이렇게 변신했죠. 음습한 공터는 여유를 즐길 수 있는 소중한 공간이 됐습니다. 크기는 작지만 그래서 더 좋은 곳.
정돈되지 않은 그런 모습들이어서 다니기가 좀 깨림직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공원으로 돼 있어서 그다음부터는 어, 가는 길이 많이 즐거웠죠.
한평공원. 이름도 이쁘잖아요. 근데 딱 한 평인 줄 알았는데 <laughs> 한 평보다 훨씬 넓은데요.
음. <laughs>
한평공원을 지나 뒤쪽으로는 자그마한 산등성이가 나와 있습니다. 계절에 따라 갖가지 풍경을 보여주는 이곳은 동네 사람들의 소박한 산책로이기도 한데요. 그 산등성이 너머에 있는 불광동의 자랑!
불광동에서 어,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아주 멋진 건축물이에요.
어디 가요?
은평구립도서관이요. 여기.
바로 은평구립도서관입니다. 마치 고대의 성채를 연상케 하는 멋진 외관, 한국 건축대회 대상에 빛나는 곳인데요. 단순한 도서관이 아니라 주민들의 문화공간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볼거리도 많은데요.
복도로 들어가자마자 벽에 전시된 그림들이 발길을 사로잡습니다. 작가들의 전시회장이 되기도 하는 은평 구립도서관.
어, 자주 이 일 층 로비에서 전시회를 하거든요. 도서관 이용자 입장에서도 어, 더 생동감 있고 또 더 오고 싶어하는 그런 도서관이 될 수밖에 없죠. 따라오세요.
그런데 갑자기 지하로 따라오라는 아주머니들. 지하엔 또 뭐가 있는 걸까요? 계단을 총총 내려가 보니 지하에 펼쳐진 건 바로 식당입니다. 도서관에 있는 식당이지만 정갈하고 맛도 좋아서 이용객이 많은데요.
조금만 더 주시면 안 될까요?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저렴한 가격도 자랑입니다. 삼천 원 정도면 든든하게 한 끼를 때울 수 있습니다.
도서관 내에 있으니까 뭐 밖으로 나갈 필요 없고 시간적으로도 도움이 되고.
뭐 가격도 괜찮고 가격 대비 맛도 좋은 것 같고 확실히 제가 아직 학생이다 보니까 학교 급식에 비해서도 맛이 훨씬 더 좋은 것 같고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이번에는 밖으로 난 계단을 통해 옥상으로 올라가 보는데요. 이 옥상도 은평 구립도서관만의 자랑입니다. 잔디가 펼쳐진 옥상은 불광동 주민들이 꼭 와봐야 할 곳인데요. 바로 여기서 보이는 풍경 때문입니다. 높은 지대에 위치하고 있어 도서관에서 내려다보면 불광동이 한눈에 들어오는데요. 시원하게 탁 트인 풍경. 꼭 어디 전망대에 올라온 듯한 기분이 드는 옥상입니다. 노을이 질 땐 더 아름답다고 하네요. 북한산을 닮은 아름다운 도서관, 은평 구립도서관은 마치 한 폭의 그림처럼 동네와 어우러져 있습니다. 아이들과 나들이 하기에도 참 좋은 곳입니다. 이번엔 언덕에서 벗어나 조금 시내 쪽으로 나와봅니다. 걷다 보니 길가에 웬 느티나무 한 그루가 우뚝 서 있는데요. 시에서 보호하는 오래된 나무입니다.
할머니들이 하면 이렇게 앉아 계시잖아요.
이 느티나무 아래는 동네 할머님들의 아늑한 쉼터라는데요.
좀 심심하니까나 이제 건강도 유지하고 하니까나 이제 한 바퀴씩 삥 돌고 또 여기 나왔다 앉았다 가지. 집에 있어 혼자 있으면 뭐 해요? 뭐 한 천장만 쳐다보고 혼자 혼자 사니까 쓸쓸해서 그런 거예요. 안 나오지 나도 나왔네.
어,
일로 와요. 이거 그만 둬.
아시는 분이세요?
아, 여기 나오는 노인네들이니까 그냥 다 알게 되죠.
아, 음.
알게 돼요. 안 나오면 또 혹시 어디 아픈가 아니면은 하늘나라로 갔나 그 둘 중에 하나예요. 여기 나오던 사람 안 나오면.
서로의 안부를 확인하는 것. 이 나무 그늘은 그것만으로도 어르신들에겐 소중한 곳입니다. 빠르게 변하는 세상 속에서 조금 더딘 풍경은 때론 위안이 되죠. 근 오십 년간 서민들의 애환과 추억을 간직한 곳이 있습니다. 오랜 세월과 함께 낡아버린 건물들, 그 사이로 펼쳐진 연서시장은 은평구의 대표 전통시장입니다.
어서 오세요.
산과 가깝다 보니 등산객들도 많이 찾아오는데요. 다양한 먹거리로 가득한 이곳! 노릇노릇 정말 먹음직스럽죠?
맛있겠다.
어, 선생님, 전 있는데 전에 막걸리 한 잔.
맛있겠다. 콜, 콜. 좋아요. 막걸리 한 잔. 막걸리 한 병 주세요, 아주머니.
담백하고 맛있다고요.
할머니 자주 드시러 오세요?
네. 장 보러 올 적마다 와요. 다른 데는 안 가요. 이 집만 오지.
댁은 이쪽이세요? 가까우세요?
네, 아니요.
맛있겠다,
아니에요?
멀어요.
맛있겠다.
멀어요. 먼 데서도 이렇게 또 오시는구나.
화정동에서.
화정동이요? 일산.
연세가 어떻게 되신다고요?
구십둘.
구십둘? 힘드시겠다.
아, 운동 삼아 댕기지요, 뭐.
값싸고 양 많은 국수 한 그릇은 서민들에겐 가장 고마운 음식인데요. 보기만 해도 푸짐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동네 한 바퀴의 마무리는 역시 든든한 식사 한 끼죠.
할머니가 감탄할 맛이에요?
할머니가 왜 찾아오셨는지 알겠어요.
국수 맛이 그렇게 좋은가요?
추운 겨울에 먹기엔 딱 좋아요. 아, 즐겁게 잘 살자고요.
불광동 아주머니들과 함께한 동네 탐방. 한평공원에서 시작해 언덕을 넘어 은평 구립도서관에 들르고 연서시장에서 배를 채우면 완벽한 동네 한 바퀴입니다.